오늘의 말씀은 잠언 육 장 십이 절입니다. 불량하고 악한 자는 구부러진 말을 하고 다니며. 말씀의 제목은 선한 사람이 됩시다입니다. 잠언 육 장 십이 절부터 십오 절까지의 내용을 보면 신앙인들이 어떠한 삶을 살아가야 되는지에 대해서 말씀하고 있습니다. 신앙인들은 악한 자가 아닌 선한 자로 살아가야 됩니다. 이러한 삶을 살아가기 위해서 주의해야 할 것이 있습니다. 첫째, 구부러진 말을 하지 말아야 합니다. 구부러진 말이라는 것은 자기 자신에게 이익을 주는 거짓말, 왜곡된 말, 타인에게 아픔을 주는 말을 의미합니다. 즉, 그릇된 언어 생활을 하지 말라는 것입니다. 둘째, 눈짓을 하며 발로 뜻을 보이며 손가락질을 하지 말아야 합니다. 눈짓, 발짓, 손짓은 모두 속임수와 죄악을 도모하는 악인들의 몸동작을 뜻합니다. 이러한 몸동작은 악한 말을 내뱉는 불량하고 악한 사람들을 묘사한 것입니다. 셋째, 마음에 패역을 품지 말아야 합니다. 왜냐하면 마음에 품은 것이 밖으로 표출되기 때문입니다. 마음에 패역을 품으면 밖으로는 악을 꾀하게 됩니다. 여기서 꾀하다는 말은 조각하다, 만들다, 계획하다, 도모하다 하는 뜻입니다. 마치 농부가 씨앗을 뿌리기 전에 땅을 갈고 준비하듯이 불량한 자가 마음속으로 악을 미리 계획한다는 것입니다. 결국 다툼을 일으키는 것으로 표출이 되고 맙니다. 그래서 십오 절에 보니까 갑자기 심판이 임하게 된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렇습니다. 그리스도인들은 구부러진 말을 하지 말아야 됩니다. 그리스도인들은 속이거나 죄악을 도모하지 말아야 됩니다. 그리스도인들은 마음에 패역을 품지 말아야 합니다. 나의 삶을 통해서 하나님의 모습을 드러내며 살아가시기를 바랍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향기가 되시기를 바랍니다. 오늘도 선한 사람으로 살아가시는 복된 날 되시기를 기도드립니다.